안녕하세요, 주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폰 개통할 때 어떤 유형이 있는지, 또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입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유형에 따라서 번호와 통신사가 변경되거나 할인과 혜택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혜택의 크기가 다른 이유는 통신사 입장에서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요. 이용자 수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얼마나 타 통신사보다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기 변경이나 신규 가입보다 경쟁사의 고객을 빼앗아온 뒤 자신의 고객으로 유치하는 번호이동 혜택이 가장 많은 거죠. 가입자 수를 일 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기기 변경은 내 통신사에서 유심을 갈아 끼운 것이기 때문에 변동사항이 없으니까 영 점, 신규 가입은 내 통신사에서 유심을 새롭게 개통한 것이기 때문에 일 점, 번호 이동은 타 통신사에서 유심을 내 통신사로 옮겨왔으니 총 이 점을 득점한 셈이죠. 그러니까 점수가 높을수록 판매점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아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번호 이동을 무작정 한다면 손해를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어떤 상황에 어떤 것이 유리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입 시 받는 혜택은 가장 적지만 통신사 이동이 없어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기기 변경인데요. 대상은 가족결합 할인을 유지를 원하시거나 선택약정으로 개통 후에 약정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새로운 휴대폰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기서 참고하실 사항은 휴대폰 보험은 자동 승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경우 삼십 일 이내에 신청하셔야 하고요. 또 공시지원금을 받고 개통하신 분들은 십팔 개월 이후에 기기 변경을 하셔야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신규 가입입니다. 대상은 휴대폰을 처음 사용하는 아이들이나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회선을 유지한 채 추가하시는 분들이고요. 신규 가입은 통신사 모두 최대 삼 회선까지 개통 가능합니다. 물론 개인의 신용에 따라서 가입 가능한 회선수가 줄어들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고요. 만약 회선수가 부족하다면 통신사에서 한도 증서를 요청하여 가입 가능한 회선수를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번호이동입니다. 약정이 모두 끝났고 혜택을 가장 많이 받고 싶을 때 선택하는 유형인데요. 많은 분들이 명칭 때문에 헷갈리는 것이 번호가 바뀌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번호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 명칭이 붙은 이유는 예전에 공일일, 공일육, 공일팔을 쓰던 시절에 통신사를 바꾸면 앞번호가 바뀌어 번호를 바꿀 수 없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현재 공일공으로 통합되면서 본인이 쓰던 번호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번호 이동에서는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번호 이동 전 통신사를 직접 해지하게 될 경우 사용 중인 번호는 해지 처리가 되어 번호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판매점이나 대리점에서 휴대폰을 개통하시면서 동시에 해지하셔야 되고요. 조금이라도 혜택을 더 받는 자세한 방법은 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통신사 가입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참고로 이것은 평균적이며 정책에 따라 혜택이 많아지는 유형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